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졌어요. 모든 경우 몇 가지예요? 네, 삼십육 가지 중에서요. 적어도 하나 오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그럼 적어도 하나 오가 나오는 특별한 케이스를 일일이 구하셔도 돼요. 적어도 하나 오다. 그럼 앞에가 오가 되면 되겠죠. 앞에가 오. 이런 거 여섯 가지가 있겠습니다. 앞에가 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뒤에가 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그런데 얘가 겹쳐요. 얘 하나는 없어져야 되겠죠. 겹치니까. 그럼 일일이 따지면은 모두 열한 개가 그렇거든. 특별한 경우가. 그래서 삼십육 분의 십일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. 반대 사건으로 풀어도 됩니다. 어떻게 반대로 풉니까? 적어도 한 개는 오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완전 반대는 뭐야? 둘 다 오가 안 나와야 돼. 그죠? 둘 다 오가 안 나와야 돼. 그럼 일에서 A에도 오 안 나오고 B에도 오 안 나올 확률을 빼주시면 되는데 오가 안 나온다는 거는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만 나온다는 거야. 일, 이, 삼, 사, 육. 또 얘도 그래. 얘도 오 안 나온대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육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육 다섯 가지에 각각의 또 일, 이, 삼, 사, 육이 달라붙다 보니까 스물다섯 가지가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확률만 빼도 괜찮은 거지. 음. 이십오 분의, 아, 삼십육 분의 이십오를 빼니까 답은 삼십육 분의 십일이다. 이렇게 또 두 번째 풀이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일일이 구해도 괜찮고, 근데 조심할 거는 이 겹쳐가지고 혹시 열두 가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겹치는 건 빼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열한 가지가 되겠습니다.